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본의 아니게 제가 유튜브에 이게 촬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 사장님.
예. 아, 이거 이름 안 나오거든요.
<laughs>
이름 얘기 안 하시면 되고 얼굴 안 나와요.
얼굴 진짜 안 나와요?
예, 안 나와요.
아, 그러면 뭐.
예.
네, 얼굴은 안 나오시고 다
네.
전 더 씻까 했어요. 나 손님 있을지 몰랐어.
<laughs> 네.
예.
<laughs> 요즘에는 방송에 얼굴이 나가거나 목소리가 나가도 또 불편할 수 있고 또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우리가 무술년으로 이제 운을 봅니다.
아, 네.
무술년으로 운을 보시는데, 자, 우리 결혼하셨죠?
네.
네, 결혼하셨으니까 이제 우리 기주 대주 이제 한번 볼게요. 해운사가 무술년이다. 성씨가 어떻게 되세요?
박씨.
대주 신랑이시고, 네, 기주 박씨시고,
아, 이씨. 이씨. 저 박씨요. 네.
자, 이 가정을 돌아보니 다 불사가 뚜렷한 가정이에요. 불사가 뚜렷한 가정이고 양부리에서 불리고 모셔라는 분이 계시는 집이야.
네.
그러니 웃대서 많이 빌었겠지, 공을 들였겠지. 자, 칠성의 자손이 되래고, 자, 신랑이 명이 없어라 그랬어.
음,
신랑이 명이 없어라고 해서 신랑 때문에라도 불사를 모시고 가는 가정이 되라 했다.
음.
근데 불사가 이 집에는 오래된 불사님이 계신다. 조상불사라고 해서 받들고 살아라 했는데 혹시 불사 모셨어요?
네.
할머니?
네.
할머니 섬기고 있어?
네.
젊으신 분들 할머니 잘 섬기고 가시네. 섬긴 지가 조금 오래 되셨다고 해.
네. 조금 몇 년 됐어요.
몇 년이나 됐어?
한 10년 조금 안 된 것 같아요.
10년 조금 안 됐어요. 할머니를 모시면서 좋은 일이 참 많았다 그런다. 정말 정말 힘들었던 대주라 그래. 이걸 해볼까 저걸 해볼까 망설이다 보면 안 되는 수절이 너무너무 많았는데, 할머니 모시면서 차차 좋아지는 형국이었고, 그때 돼서 우리 여기 기주님하고 대주님하고는 그때부터 불이 나는 형국이 됐다 그래. 그러니 우리 자손도, 자손 있어요? 애 하나, 둘, 하나?
네, 있어요. 하나요.
아들이야, 딸이야?
아들요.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대주가 몇 살이에요?
양띠니까.
양띠.
예.
우리 여기 언니는
저는 개띠요.
개띠고.
근데요, 사주는 보면은 원래 생년월일하고 물어보는데 왜 안 물어봐요?
저는 그냥 보다가 그냥 궁금하면 또 묻기도 하고 사주를 안 넣고도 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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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뭐 철학을 보는 게 아니라서 크게 크게 중요치는 않아요.
아, 저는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서 한번 여쭤봤어요.
네. 아들은요?
<laughs> 아들은 이제 6살 됐어요.
몇 살이에요? 6살.
네.
다 이씨 가정의 박씨명당으로 돌아보니 우리 기주님네도 보니까 기준에서도 학자 집안이라 그랬어. 학자. 문필이 좋았다. 학자 집안이 돼서 근데 아들 자손이 귀한 집안이 되라 했어요. 아들이 좀 귀한 집안이 되라 했고, 형제간의 우애가 좋아야 되고, 우리 집 대주에도 형제간의 우애가 좋아야 된다. 우애가 좋아야 되는데 우리 저 대주로 보니까 구설에 시비수가 많아라 그랬다.
네, 맞아요.
정년에는 구설에 시비수가 너무너무 많아서 관재도 낄 뻔하는 그런 수전이다 그러셔. 우리 대주가 젊은 나이에 성공을 하다 보니까 젊은 나이에 성공하면서 사람들한테 구설이나 시비수가 너무너무 많이 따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지? 말을 조심해야 돼요. 그죠? 말을 항상 조심해야 된다. 말을 항상 10마디 할 거를 5마디 줄이시고 5마디 할 거를 2마디 줄이시라 그러세요.
근데 작년까지만 해도 해 바뀌기 전까지만 해도 되게 구설수하고 되게 많았어요. 말씀하시는 것처럼. 근데 이번 연도에는 조금 조용하나요?
이번 연도에도 초기에는 조금 시끄러울 수 있어.
네.
초기에 조금 시끄러웠다. 그러니까 조용했다 시끄러웠다 하는 게 이 대주 자체에서 항상 묵고 있는 살이야. 어떻게 보면 내가 우리 사주팔자 연월 이시에 태어났던 어떤 사주에 있는 그런 거야. 기운이야. 그러다 보니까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10마디 하면 5마디 줄이라고 했죠. 5마리에 2마리를 줄이라고 했어. 그러면 남이 말하면 내가 오지랖 있게 내가 나서기보다는 내가 들을 줄 아는 대주가 돼야 돼요. 그러면 사람을 많이 거느리고 부하를 거느리는 사주야. 사람을 많이 거느리고 부하를 거느리다 보니까 내가 오너가 되겠지. 오너가 되면은 지휘를 할 수 있고 나이가 아직 젊기 때문에 사람들 눈에 가시가 될 수 있고 빨리 성공을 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런 형국이라고 봐져요. 근데 사주에서도 사람이 관재 구설 이런 게 좀 많이 따라라고 했다라고 나와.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해야 된다. 말도 조심해야 되고 사람한테 너무 또 믿으면 다 줄 것처럼 그렇게 해. 그거를 항상 조심해야 돼.
항상 그랬어요. 딱 주고 나면 구설수가 따라오고.
다 줄 것처럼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하나를 주면은 두 개가 와야 되는 게 맞는데 항상 하나를 주면 하나도 못 얻어오니까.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잖아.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구설아 시비야 관재야 항상 주위 때문에 생긴다. 나 때문에 생기는 게 아니고 주위 때문에 생기는 형국이니 항상 그걸 조심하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돌아보니 작년 수전보다는 올해가 조금 나을 수는 있다. 근데 하지만 올해 무술년이야. 무술년이 이제 해운에서도 조금 이제 시끄러운 해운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 그래. 우리 기주를 보니까 임술생이다, 박씨다. 우리 기주가 올해 삼재야, 그죠?
네.
삼재에다가 올해 해운에서 들어오는 것도 또 삼재야. 삼재 해운을 맞았어. 그러다 보니까 자손은 계사생의 우리 아들은 사주를 팔아주는 사주가 나와. 사실 엄마랑 충이 나 있기 때문에 엄마랑 안 맞는 사주가 돼 있어요.
음,
우리가 흔히 개띠하고 뱀띠하고는 진살이 끼어 있잖아. 그죠? 진살이 끼어 있다 보니까 원래 이런 이제 애들은 팔아주는 애들이다. 그리고 이 가정에는 할머니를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할머니가 많이 안아주지 않겠나 이렇게 봅니다.
어, 네.
그렇게 하면 이 자손은 빌어서 나라는 자손이 되라 했어.
음,
공을 들여서 빌어서 낳았어요.
네, 맞아요.
빌어서 낳는 자손이 되라 했다. 그러면 어떨까? 기주가 많이 빌어야 되겠지. 지극정성 우리 이 제자들처럼 무속인이나 이런 행위를 하라는 건 아니고 절을 간다든지 할머니가 계시니까 항상 할머니한테 비는 마음을 가져라 그런다.
음,
단지든 뭐든 하나만 그냥 덜렁 모셔놨고 그냥 이거구나 이렇게 사시면 아니 된다 그래요.
어,
여기도 우리 아들이 이렇게 우리처럼 이런 공줄이 굉장히 강한 자손이다. 그렇기 때문에 엄마 아빠가 빌어주는 만큼 덕을 볼 거다 그래요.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우리 아들이 예능 쪽이 좀 더 뛰어나게 나와. 예능 쪽이 더 뛰어나게 나와. 그러니까 아들이지만 여자 같은 아들.
아, 맞아요.
아들이지만 여자 같은 아들이기 때문에 사교성 좋아야 되고 애교 많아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묵직한 직업보다는 약간 예술성이 강한 직업이 얘한테는 사실은 맞아.
사교성은 되게 좋아요. 음, 아, 음,
그러면은 이제 아예 예능 쪽이 발달되는 거를 얘한테 가르쳐 주는 게 낫겠지. 축구 뭐 야구 이런 게 아니고 예술 예능.
음,
다재능으로 얘는 조금 좋은 그런 사주를 끼고 있다 그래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러지 않으면은 엄마가 나는 그렇게 생각해. 사람들이 우리가 사주에서 태어나면 연월일시에서 뭐 사주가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만 키워요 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근데 그러지 않고 노력을 하면 된다고 나는 보거든. 그러면 앞서서 애가 이렇다 하면 그거가 아니게 우리가 또 바꿔서 돌려주면 돼.
음,
예를 들어서 애가 너무 정서불안이다. 불안할 만큼 떠든다.
음,
주위가 산만하다. 뭐 예술성이 많은 애들이니까 가만히 있지 못하니까 막 이렇다 저렇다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뭔가 좀 차분한 걸 가르칠 수 있는 거. 약간 애가 차분할 수 있는 어떤 학원을 보낸다든지 좀 차분하게 할 수 있는 어떤 교육적인 게 필요하다고 나는 보거든.
음, 아,
그러면은 애가 활발하니까 천방지축 너 뛰어 원래 활발하니까 이렇게만 너무 이제 또 맡겨놓고 키우지는 말고 그렇다고 너무 제재하면 또 애가 스트레스 받으니까 그런 거가 부모가 해야 되는 역할 중 하나가 아니겠나 싶어요.
음. 언니, 그러면 공부는요?
공부는 머리는 똑똑해요.
아, 아,
비상해요. 지금도 뭐 하나를 가르치면 두 개, 세 개를 지가 하려고 할 거야.
예, 지금은 그런데 앞으로가 어쩔지 싶어서.
응. 공부는 내가 볼 때는 잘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이제 부모가 약간 받쳐주기만 하면 얘는 괜찮아.
음, 음,
근데 얘는 원래 사주에는 내가 보니까 동서남북을 쫓아다니는 사주가 되니까 유학을 보내도 좋다. 근데 아빠가 보낼라 하겠나 싶다.
아,
너무 귀한 자손이란다. 예뻐서 쭉쭉 빠는 자손이라서 보내지 못할 수도 있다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그래. 얘가 나중에는 한국이 아닌 미국이나 타국 아니면 지역 서울이나 다른 쪽으로 이렇게 보내도 얘는 괜찮은 애거든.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아빠가 어쨌든 얘를 조금 받쳐주는 힘을 조금 더 길렀으면 좋겠어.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아들 자손은 어쨌든 머리가 좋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이.
아,
근데 잔잔하게 잔사고가 많다. 다치거나 부딪히거나 다치고 부딪히고 아프고 이렇게 남자지만 여자 사주를 끼고 있기 때문에 조금 약하게 태어났다 그래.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약한 부분을 조금만 건강식품도 좀 챙겨주고 운동을 빼놓지 말고, 하체가 좀 약하다 얘는 잘 넘어지고 그런 것도 있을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아래쪽이 좀 약하니까 아래쪽 운동을 필수로 많이 시켜라 그런다.
막 건강 상태가 막 나중에 안 좋고 이런 건 아니죠.
그럼 나 응. 그건 아니고, 타고 태어날 때 좀 약하게 태어났어, 얘가.
그 시기에. 예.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만 좀 보강을 해서 엄마하고 아빠가 좀 노력을 해서 애 다리 운동을 좀 많이 시키는 방향으로, 운동을 별로 안 좋아할 것 같아.
아, 자기 아빠 닮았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좀 이렇게, 운동을 좀 시키는 수 있는 방향으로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 그리고 우리, 기주님은 올해 삼재시잖아, 그죠?
네,
나갈 삼재는 반드시 풀고 가셔라 그랬어. 정월 대보름하면 우리가 삼재 액맥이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왕이면 풀고 가시는 게 좋고, 왜냐하면 나갈 삼재에 올해 또 해운이 무술 해운이야.
네.
그렇기 때문에 몸을 조금 다칠 수준이 있을 수 있어요. 밤에 밤길 조심하세요.
아,
밤에 가다 넘어질 수도 있고 발을 삐끗할 수 있고 다쳤던 곳이 또 다칠 수 있는 형국이 나온다 그래. 무슨 말인지 알겠지?
다리 옛날에 다친 적이 있는데.
또 다치는 형국이 나올 수 있어.
아,
다쳤던 부위가 또 다칠 수 있다 그래요. 그러면 너무 높은 신발을 신는다든지, 밤에 너무 뭐 이렇게 돌아다닌다든지, <laughs> 술을 먹는다든지, 그런 거 좀 조심하셔야 돼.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무조건 하고, 삼재는 풀고 가세요.
네.
삼재는 누구나 너나 할 것 없이 많이 풀어요. 교인들도 푸는 게 삼재라고 해요.
뭐 어떻게 푸는 거예요?
우리가 애군액사를 이제 풀어서 비는 게 있어.
네, 네.
정월달에 이제 홍수맥이랑 이제 삼재를 같이 풀어요. 그러면은 이제 언니가 그렇게 풀고 싶은 마음 있으시면 저한테 또 문의하시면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손톱, 발톱, 머리카락 해서 이렇게 갖고 오셔라 그렇게 이제 설명을 합니다.
아,
그럼 이제 그때 돼서 이제 오시면 돼요.
음, 네.
제가 이제 다음 달쯤부터 해서 이제 그걸 받을 거예요. 지금부터 받으려고 하면 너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아 있어서 다음 달부터 제가 받을 거예요.
아, 아,
그럼 받으시면 그때 한번 들리셔서 이렇게 이렇게 주시고 요렇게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궁금한 거 한번 물어보세요.
남편 사업은요, 이번 연도에는 좀 어떨 것 같아요?
남편 사업은 작년보다 올해는 조금 나을 거예요. 작년에는 구설 12수가 많았고 올해는 그래도 약간의 나와 합이 드는 해다 그래요. 약간의 나와 합은 든다. 그러기 때문에 작년보다 올해는 조금 더 나을 걸로 보여요.
아, 밑에 기사들이 몇 명이 있는데 그 기사들, 예.
부하를 거느려야 되니까 그죠?
근데 있는데 그 기사들이랑 사이가 쭉 가나요? 아니면 또 몇 번 바뀌려나?
바뀔 거예요.
아,
한둘이 정도 바뀐다고 보이고 한둘이 정도는 오가고 나갈 수 있다고 보이고, 그리고 우리 여기 대주는 사람하고의 구설이다.
아,
사람하고 시비수가 많고 충이 막 많이 이렇게 나는 대주라서 그냥 꾸준하게 그냥 한 길 따라가기가 조금은 사실 힘이 들어. 그러니까 내 사람 같이 만들 사람이 사실은 부부지간에도 마찬가지예요.
음,
부부지간에도 내 사람으로 끝끝내 가기가 사실은 힘이 든 부부다.
음,
근데 할머니를 위하고 할머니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나마 이렇게 가지 않나 싶어.
음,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풍파가 많다라는 거죠.
음.
죽일 듯 한 번 싸우면 죽일 듯 칼부림 나게 싸워야 되고, 좋을 때는 또 너무 한정없이 좋다.
맞아요. 항상 그래요.
그런 부부야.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조상에서 많이 돕는다.
아,
여기는 조상에서 많이 도우니까 어디 가서 뭐 너희 뭐 해라 구대라 이런 소리 들을 필요 없습니다.
네.
그러시기 때문에 지금 섬기고 있는 이 할머니 꾸준하게 잘 섬기고 가시고요. 도움이 응, 응, 응,
아니, 제가 기사를 물어본 이유가 뭐냐면 기사 두 명이 지금 나간다고 하거든요. 오빠 말로는.
응, 응, 응,
근데 오빠가 일방적으로 이제 내보내는 지금 주의가 됐어요.
응, 응, 응.
기사가 그만둔다고 한 게 아니고. 근데 그 기사들이 정말 둘 다 그만둘까요?
둘 다 그만두진 않을 수 있어요.
아,
한 사람은 그만둘 것 같고, 그리고 오래 못 간다. 그만 안 두더라도 오래 못 가니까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말어라 그런다.
아, 음,
구설 12수가 내가 많이 따른다고 했지요. 그렇기 때문에 1월 15일 정월 대보름이 지날 때까지는 조금 시끄러울 수 있고 마음의 안정이 조금 안 될 수 있는 그런 형국이다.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셔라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그래. 제가 볼 때는 우리 여기 대주가 10이나 구설이 항상 따라와.
음,
12구설이 항상 따라오니까 항상 뭔가의 빌미를 만들어라. 그게 뭐냐면 내가 빠질 구멍을 만들어라는 거야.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잖아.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는데 내가 나간다고 했는데 왜 이래? 왜 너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할 수 있으면 다른 사람 입을 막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걸 항상 만들어 놔라는 거야.
음,
그러면은 여기 또 손가락질이 되고 직원들이 그 바닥 자체가 이렇게 어울리고 이렇게 어울릴 수 있다는 거지.
음, 음.
그러면 여기서 이 말하면 요즘 세상이 어때요? 방구 꼈다면 여기 가면 똥 쌌다.
예, 예.
그지? 야 했는데 여기는 X 했다.
말이 많죠. 예.
이렇게 되는 게 지금 시국이야. 모든 게 다 그래요. 여기뿐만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말로 이렇게 되는 거는 조심하셔라 그런다.
근데 신랑이 항상 보면 머리가 좀 자주 아프다. 소화가 좀 잘 안 된다 이러거든요. 건강운은 어때요?
그러니까는 여기는 대주는 무조건 담배는 피면 안 됩니다.
담배 열심히 피우고 있는데.
담배 절대 못 피게 해야 되고, 요즘에는 그거 있대요.
예.
뭐 이거 전자로 뭐 이렇게 하는 거 있대.
그거를 한다고 샀는데 오래 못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담배를 하면 안 돼. 여기는 원래 자체에서 위가 약하게 태어났어요.
음,
태생에서부터 위가 약하게 태어났다 그래요. 신경성이 너무 많은 사람이야.
음, 맞아요.
그래서 위경련이 일어날 수 있고 위로 인해서 신경성 위염 같은 그런 게 끼고 있다 그래.
음,
그렇기 때문에 위장에 대한 그런 거에 좋은 거를 좀 많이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혈이 자꾸 우리가 말하면 팍팍해진다고 해야, 탁해진다고 해야 되지.
음,
그런 탁한 그런 혈을 돌리려고 하면 운동을 좀 해야 돼.
아,
운동도 좀 하는 게 도움이 되고, 머리 두통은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지금 위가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신경성에서부터 오는 거야.
음, 아,
그러면은 본인이 참아야 되고 본인이 이렇게 해야 돼, 욱해야 되는데 하지를 못하고 참아야 되니까 거기서 스트레스를 너무 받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두통이 올 수 있고, 거기서 눌리다 보면 이 위까지 내려와.
아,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라고 봐. 그러니까 모든 요인이 스트레스죠.
음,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없이 살 수는 없다. 하지만 어떻게 풀어야 되는 방법 또한 나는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요즘에 사람들 그렇잖아. 내가 외롭다, 슬프다, 우울하다 하면, 아, 나 외로워, 슬퍼. 자, 점집에를 갔다, 슬프다. 당신 원래 슬픈 사주야, 외로운 사주야. 아, 나 그래, 뭐, 나 원래 슬프다 하더라. 뭐, 원래 외로운 사주라 하더라. 이거 인정하면 안 돼요.
음,
인정하면은 그 인정이 곧 나를 또 한 번 죽이는 거야. 내 사주가 그렇다 하면 내가 긍정적이 어떻게 살아갈 걸 찾아야 된다는 거지. 그치?
맞네요.
내가 찾아야지. 나 원래 슬픈 사주였다. 그러면 내가 왜 슬퍼야 돼? 하고 또한 다른 걸 찾아라는 거지. 운동을 한다든지 친구를 만난다든지 슬픈 사주니까 하고 그걸 움츠리면 안 돼.
음. 제가 근데 친구들을 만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친구들이 조금 다 안 좋아서. <laughs>
<laughs> 움츠리면 안 돼. 운동을 간다든지 뭔가 다른 힐링 방법을 찾아라는 거지.
어,
자, 우리가 어디 가면 파괴살이 많다고 해. 자, 10,000원을 들고 우리가 마트를 갔어. 이거는 사도 되고 안 사도 돼. 자, 10,000원짜리 하나 들고 있어. 그러면 아, 이양 뭐 들고 있는 거하고 산다고 보통. 그게 우리가 왜 무슨 살점 같은 걸 얘기할 때 파괴살, 무슨 살, 뭐 무슨 살이 있다 그러잖아요. 뭐 역마살이 많으면 돌아다니는 살, 뭐 아, 저 역마살이 많이 돌아다닌다, 뭐 이런 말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파괴살이 있어 했다.
음,
사람들이 점을 보러 갔는데 파괴살이 있어. 당신은 무조건 깨져요. 그러니까 뭐 거기 연연하지 말고 사세요 했다고 해.
아,
우리 손님한테 다 들은 얘기예요, 이거는. 그러면 어때? 나 파괴살이 있으니까 돈이 깨진대요. 뭐 안 모인다니 내 팔자인가 봐. 거기서 팔자라는 걸 또 넣으면 안 된다는 거지.
아,
자, 파괴살이 많아. 돈이 모이잖아. 10,000원을 들고도 이걸 살까 말까 망설일 때 세 번을 생각해라는 거지. 습관화되라는 거지. 노력. 노력 없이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되는 건 없습니다.
음,
당신 오늘 대운이야. 집에 방콕하고 있어. 대운 들어올 것 같아요?
안 들어, 안 들어.
가만히 있는데? 아니라는 거지. 대운도 좋은 운도 내가 움직여야지 그 운은 따라오고 갈 수 있는 거야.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우리가 파괴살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할 때는 내가 왜 이 얘기를 해주냐면, 우리 여기 기주님이 약간 파괴가 있는 살이에요.
음,
모일 때는 모이는데 쓸 때는 또 과감하게 써지는 사주고, 또 하나 내가 이렇게 해서 좀 애지중지 뭔가 했다 싶으면 뭔가가 또 나갈 일이 생겨.
음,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 분명히 이만큼 있어야 되는데 이만큼밖에 없어. 항상 요만큼을 맴돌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거를 조심해라고 내가 알려주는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하나를 쓰더라도 뭘 사더라도 이거 정말로 필요한가 간절한가 나에게 정말 필요한 물건인가를 생각을 세 번은 해라는 거지.
음,
그리고 우리 여기 대주하고도 다툴 때도 마찬가지예요. 두 사람은 충이 심할 때는 진짜 살림을 다 부을 정도로 싸워야 돼. 그렇기 때문에 좋을 때는 한정없이 좋지만 그럴 때는 항상 호흡을 세 번을 해라. 삼세판 우리 그런 말 하잖아. 그지? 삼세 번 호흡을 해라. 어차피 내 거다. 그렇잖아. 새끼 밉다고 버릴 수 있나? 못 버려. 신랑 밉다고 그냥 어느새 그냥 밤새 안녕 할 수 있어? 못해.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항상 내가 염두에 둬라. 그렇기 때문에 우욱하는 성질이 두 사람 다 있어요. 불뜻성질 우욱하는 성질이 둘 다 있기 때문에 한 사람이 참아줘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또 대응을 한단 말이지.
맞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 한 사람이 이렇게 하면 세 번만 딱 참아라. 한 번, 두 번, 세 번.
우리 둘이는 그러면 이별 수는 없나요?
없어요.
<laughs>
이별수 있죠. 왜 없어요? 살아가면서 이별 수 없는 사람은 없어요.
음,
부모와 자식 간에도 해를 끼치게 태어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친구 간에, 형제 간에, 부모 간에도 다 있어요.
음,
이별수가 없지는 않습니다. 자, 이별수가 있는 해운에는 부모와 자식 간에도 이별수가 들어올 거 아니야, 그지?
네.
이별수가 있는 해운에는 싸움이 좀 잦다, 그지?
음,
트러블이 있다. 부모와 자식 간에도 웅거리고 안 보기도 하고 막 그러잖아. 이제 그런 거예요. 그런 거는 내가 이별수가 있는 해운에는 싸움이 잦고 이유 없이 보기 싫고, 우리가 왜 갱년기처럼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음,
그러면은 뭐 살아가면서 친구 간에도 누구 간에도 이별수 없을 수는 없잖아. 그러면 그 이별수를 어떻게 극복하는가도 노력에 달렸다는 거죠.
음,
어차피 내 사람이고 내 거야. 그러면 이별수 없이는 못 가니 이별수가 있는 해운에는 어차피 이런 거를 한 해에 한 번 신수 정도는 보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시면 항상 언제쯤은 조심해야 되겠다 할 때는 조금은 조심해서 넘어가는 게 좋고, 신랑이 좀 예민하고 일이 안 풀릴 때는 어때?
음,
그냥 기주가 옆에서 자꾸 웃어주는 거, 인상 쓴다고 니 왜 인상 쓰냐 이렇게 해버리면 또 싸움이 되고, 그러면 그 신랑은 어디 가서 풀겠냐는 거지, 그지? 그러면 신랑 또한 마찬가지고, 기주가 만약 몸이 아프거나 좀 안 좋다 그럼 신랑이 서운한 말을 쓰면 안 되잖아요. 상부상조 항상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한쪽이 튀고 한쪽이 너무 죽어도 안 되고, 한쪽이 죽으면 한쪽이 튀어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요인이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부딪히고 플러스 플러스가 부딪히면 안 되잖아, 그죠? 자석과야 같다. 자석과야 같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런 마음으로 살아라 그럽니다.
음.
올해 삼재는 풀고 가세요. 삼재는 꼭 푸시고, 어쨌든 올해는 내가 볼 때는 보편적으로 그렇게 나쁘다기보다는 언니는 다리 조심하시고요.
아, 네. 음.
다리를 좀 조심해야 돼. 다리 조심하시고 우리 여기 대주는 사람과의 말과 인간에서 조금 트러블이 생길 수 있어요. 그거는 내가 삼재 풀 때 또 조금 우리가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는 조금 내가 살을 조금 풀어줄게요.
아니, 그러면 저희들이 지금 둘째를 가질까 말까 하고 있는데 둘째는 운이 있나요?
둘째 가져야지. 둘째 가져야죠. 나이가 있으니까 그치?
네.
응. 아들 기운이 더 많다. 응? 딸 낳고 싶지?
네.
아들 기운이 더 많다. 아들 기운이 더 많은데 봤지? 응. 아들 기운이 더 많아요. 근데 올해는 자식의 운은 들어있어요. 자식의 운은 들어있는데 할머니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할머니가 돕는 그런 형국이다.
음, 음,
근데 뭔가 두 사람의 건강 문제로서도 애가 잘 안 쓰고 있는 걸로 보여.
음,
그러면 이 뭐 세포가 <laughs> 원활하지 못한다든지 뭔가 이유가 있는 것 같다.
음,
그렇기 때문에 대주한테 담배 끊으라고 해요.
네.
담배 끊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 정자의 어떤 그런 수치가 좀 낮게 나와. 약해.
맞아요.
약해. 내가 볼 때 좀 약하게 보여.
음,
그렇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의뢰를 좀 한번 해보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세포가 죽을 수밖에 없어요.
음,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다. 잠은 충분한 수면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밖에서도 스트레스고 집에서도 스트레스면 이제 죽어야 되겠지.
음,
그러니까 우리 기주가 어쨌든 집에서 놀고 있으니 기주가 그래도 조금 많이 챙겨주고 건강식품도 좀 챙겨줘라 그런다.
아.
애는 이번에 가지려고 하면 생길 것 같아.
그리고 언니 일은요, 저는요. 다시 일할 운이 들어오나요?
자, 애 가질 것 같고 애도 가져야 되겠고 직장도 가야 되고 그러면 되겠어요?
아니, 애 안 가져지면 혹시나 일하러 갈 수 있을까 싶어서. <laughs>
직장은 사실 복이 있어.
음,
본인은 복이 있기 때문에 집에 노는 것보다 밖에서 나가서 돈을 버는 게 더 좋아. 근데 돈을 벌면 버는 만큼 또 쓰기도 썸썸이도 많아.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아까 참고적으로 내가 얘기했지 10,000원짜리를 한 장 들었을 때 어떻게 해라.
음,
그런 뜻으로 일을 하는 게 사실은 좋아요. 집에 있는 것보다 일을 하는 게 좋고 생기도 돌고 밖에서 에너지를 조금 빼고 와야 안에 들어오면 조금 죽기도 하고 약간 그런 기운이 있어.
음, 음,
있기는 한데 근데 너무 많이 밖에 나가 어울리고 너무 많은 것을 또 해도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근데 올해는 활동과 발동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해도 괜찮아.
음, 음, 네,
일은 해도 돼요. 하다가 몸이 조금 뭐 아기가 생긴다든가 뭐 이렇게 해서 몸이 무거워지면 그렇게 또 그때 가서 이제 좀 쉬던지 그렇게 하세요.
예, 아, 네.
수고하셨어요.
이제 끝난 건가요? 물어볼 것도 하나 더 있는데.
또 뭐 물어보세요.
그, 우리 아들 있잖아요. 아, 지금 뭔 말 할랬더라. 까먹었다. 아, 까먹어버렸어요.
그럼 나중에 생각하면 예, 물어보시고 이제 또 우리 촬영하고 있으니까 그죠?
예, 네, 네, 예, 네, 수고하셨습니다.
촬영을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다 끝났어요?
네, 네. 응. 일단은 네, 오늘은 아, 그렇게 뭐 궁금한 것도 있고 그죠?
엄청 오래 보시네. <laughs> 끊을게요, 선생님.
네.